딸기빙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젤리, 녹차 젤리 만들어 볼 건데, 네, 제가 지금 방금 아쿠아 젤리 만들었어요. 이거 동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동영상이 갑자기 끊겨서 빡쳐가지고 안 하려 하다가 그래도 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네, 일단 먼저 준비물 녹차 젤리, 멜론 젤리 만들 건데 이거 아쿠아 젤리 만든 거고요. 예쁘게 되진 않았어요. 우드락 본드로 만든 거라서 좀 불룩하게 만들었고요. 먼저 준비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알약틀, 그다음에 이거 물감, 저는 이제 이거 생모래나 그런 거 안 넣을 거고요. 숟가락, 우드락 본드, 받침대, 그다음에 이쑤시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거를 여기다가 하냐면은 뭐지? 종이에다 하면은 이게 뭐냐, 이게 흡수돼가지고 먹어요. 막 물 먹는 것처럼 해가지고 먼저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작업을 두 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숟가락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많이 짜야 하는데 숟가락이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이 정도 짜줬고요. 여기 막 흘러. 이렇게 짜줬고요. 다음에는 이제 배터리가 없대. 지금 이거 완전 조심해야 되는데 이상해서 또 배터리가 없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초록색 물감을 투명하게 만들어보고 싶어요. 진짜로. 왜 투명하게 안 되는지 나온 참 신기한 일이에요. 저도 투명하게 막 흘릴 것 같아요. 어떡하지? 흘릴 것 같아. 원래 여기다 해야지 이게 흡수가 안 되고 잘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우드락 본드로 해가지고 양이 많이 필요해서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색이 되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 상황에서 그걸 할 말 할 시간은 있긴 하나 보네요. 이렇게 잘 섞고요. 다음에 얘를 이제 담아주기만 하면 끝인데요. 호호! 여기다 먼저 알약틀을 놓을게요. 지금 이게 잘 안 섞였어요. 왜 그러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색이 딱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투하. 이거 완전 오래 걸려요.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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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 귀찮아서 저는 그냥 이거를 이 상태로 그냥 부어줄게요. 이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부어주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하니까 완전 투명해. 완전 예뻐요. 헐, 대박. 완전 예뻐. 이거 뭐냐, 멜론 젤리 완전 예뻐요. 진짜 완전 투명해요. 헐, 대박. 완전 예뻐. 어우, 쩔어. 완전 예뻐. 헐. 와, 저 완전 감동했어요. 완전 예뻐서. 완전 예뻐요, 진짜로. 너무 예뻐요. 저는 기포 같은 거 안 터뜨려요. 저는 그냥 하기 때문에 저는 기포 같은 거 안 터뜨려요. 뭐하러 터뜨리는지 모르겠어요. 이쁘게 되려고 터뜨리는 것 같긴 한데 저는 그거 상관 안 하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긁어가지고 위에다가 쪼그라들지 않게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잘 해서 위에다가 더 얹을게요. 헐, 진짜 완전 예쁘게 됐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숟가락은 씻으면은 재활용 가능하고요. 이거 먹던 거 아니고요. 그래서 뜯은 거예요. 맞아요. 만들려고 뜯었다가 아까 아쿠아젤리 할 때 만들려고 뜯었다가 우드락분들은 안 먹는다 생각해가지고 했는데 먹더라고요. 네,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네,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완전 예쁘게 투명하게 됐는데 진짜 완전 마음에 들고요. 뭐냐 이거 많이 만드세요. 완전 예뻐요. 이거 뭐냐 이거 멜론 완전 예뻐요. 색이 완전 예쁘게 나와요. 많이 만드세요. 완전 예뻐요. 맞아, 완전 완전 예뻐요. 네, 이상으로 이거 뭐냐 이거 멜론 젤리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